지금부터 박형준 부산시장께서 신평 예비군 훈련장 일대 개발계획안에 대해 발표하시겠습니다.
아, 먼저 연초에 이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이 사하구 아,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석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예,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그 개발 계획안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시 영내에는 시민들이 이용할 수 없거나 접근조차 차단된 군사시설들이 여러 곳 있습니다. 우리 시는 이렇게 굳게 닫혀있던 시 영내 군사시설을 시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사하구 신평 예비군 훈련장 부지 일대를 복합문화체육공간으로 재탄생시키는 계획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국방부가 부산 시내 예비군 훈련장 통합을 결정한 이후 부산 곳곳의 예비군 훈련장 부지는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사상구 모라동 예비군 훈련장, 훈련장 부지는 산림청의 자연 휴양림으로 탈바꿈 중이고, 영도구 동삼동 예비군 훈련장 부지는 인근 배후지와 연계하여 중리상권 관광벨트로 조성하는 방안이 구상되고 있습니다. 신평동 예비군 훈련장 부지 또한 우리 시가 국방부, 사하구청, 산림청 등 관련 기관과 적극적으로 머리를 맞대고 지역 국회의원님들을 비롯한 사하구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한 결과 시민 누구나 편하게 찾을 수 있고 스포츠와 휴양, 여가를 동시에 즐기는 복합문화체육공간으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민선 팔 기 부산시는 십오 분 도시 정책과 생활체육 활성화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쳐왔습니다. 그 결과 부산 시민의 생활체육 참여율은 이천이십이 년 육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팔십 퍼센트로 획기적으로 증가해 전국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하구의 생활체육 인프라는 부산의 십육 개 구군 가운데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어 대책 마련을 고심해왔고, 특히 지난해부터 사하구, 사하구 인근의 강서 실내체육관이 프로배구단 연고시설로 활용되면서 새로운 체육시설 확충이 시급한 실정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활용 방안 논의가 진행되던 신평 예비군 훈련장 부지는 지대가 높고 땅이 가파른 편이라 자연 환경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난개발을 방지하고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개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이곳을 체육시설을 중심으로 한 복합문화체육 공간을 조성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국방부와 다각도로 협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 결과 국방부가 먼저 오염토를 정화하고 재해 복구 및 기존 건축물 철거 공사를 완료한 뒤 우리 시가 토지 매입 절차를 진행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또한 개발 대상, 대상지와 맞닿아 있는 동매산 도시 유아숲과도 연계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숲은 산림청이 조성한 공간으로 오는 삼월부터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앞으로 진행할 권역별 개발 계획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단계 복합문화체육시설은 다목적 실내체육관 한 개동과 야외 체육시설을 조성하고 적정한 주차 공간과 부대시설을 갖춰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사업비는 이백팔십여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올해부터 도시계획시설 결정 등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실시설계 및 토지 매입을 완료한 이후 본격적인 공사를 시작하여 이천이십구 년 내에 준공할 예정, 계획입니다. 두 번째, 이 단계 사업으로 동측 연접부지 일원에 복합문화체육시설과 기능적으로 연계한 생활체육시설 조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여 체육시설 내용을 결정하고 사업비 절감 등 재원 방안, 재원 확보 방안을 위해 관계기관 및 토지 소유자와 협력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 본사업과 산림청 도시 유아숲 조성사업과의 공간 기능적 결합 및 연계성을 강화하겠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시설 활용도를 제고하고 모든 세대가 한 공간에서 다양한 체험활동이 가능한 체육, 문화, 휴양의 친환경 복합개발 모델을 완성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더 많은 시민이 이 일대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사하구와 협업을 통해 현재 오 내지 육 미터인 진입도로 전 구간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십이 미터 폭으로 확장하여 접근성을 대폭 높이겠습니다. 효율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시와 관계기관과 업무 분담 및 협력 체계를 구성하고 있으며 특히 사유지 사용 협의를 통한 사업비 절감, 국시비 재원 확보 등 다각도 협력 체계를 구성하여 속도감 있는 사업 추진에 시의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사십여 년간 잊혔던 공간 신평 예비군 훈련장은 이제 시민들이 일상의 행복을 느끼고 건강한 삶을 누리는 새로운 보금자리로 거듭날 것입니다. 나아가 사하구를 비롯한 서부산 주민들이 이웃과 함께 따뜻한 공동체를 가꾸어가는 십오 분 도시 핵심 거점 시설로 거듭날 것입니다. 부산시정의 궁극적인 목표는 언제나 시민 행복이 최우선입니다. 모든 시민이 우리 부산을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도시라 느끼실 수 있도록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에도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